서건창 선수가 이처럼 뛰어난 활약을 펼칠 줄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엘지에서 왜 그를 방출했는지 의문이며 기아로의 이적이 확정됐을 때는 그의 합류가 정말 고마웠습니다. 현재 서건창의 연봉은 오천만 원에 불과하지만 그가 지금과 같은 성과를 지속한다면 분명히 다음 계약도 기아랑 해야 하지 않을까요? 이와 관련된 소식 빠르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이범호 감독의 얼굴엔 요즘 웃음꽃이 만발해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나성범, 황대인, 박찬호 등 주요 선수들의 부상에도 불구하고 서건창이 보여주는 놀라운 퍼포먼스 덕분에 팀의 공백이 전혀 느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오프시즌에 기아는 깜짝 영입을 하나 발표했는데 그 주인공이 바로 베테랑 내야수 서건창이었습니다. 이 소식은 당시 다소 뜬금없게 들릴 수도 있었으나 지금 그의 활약을 보면 탁월한 선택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그의 영입은 팬들에게 큰 놀라움을 안겨주었고 현재 그는 기아의 내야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며 팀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었습니다. 당시 서건창 선수와 기아의 전략이 완벽히 일치하지 않는다는 평가도 있었고 베테랑 선수 한 명을 영입하는 것이 보험 역할을 할 수는 있지만 서건창이 과연 예전 기량을 다시 발휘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확신을 가진 이가 많지 않았습니다. 이로 인해 젊은 선수들의 발전, 기회를 저해할 수도 있다는 우려도 있었죠. 기아에는 이미 김선빈 같은 확실한 주전 선수가 자리하고 있었고 윤도현, 박민과 같은 유망한 젊은 자원들도 키워야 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서건창은 그의 입지가 애매한 상황 속에서도 이천십사 년 KBO 리그에서 전례 없는 대업을 이루었던 경력이 있는 선수였습니다. 그는 역사적인 이백 안타 시즌을 달성하며 리그 엠브이피에 오르고 리그를 대표하는 교타자로서 스포트라이트를 받았던 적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서건창의 영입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기아에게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초기의 불확실성에도 불구하고 그의 경험과 기량은 젊은 선수들에게 영감을 주고 팀의 내부 경쟁을 촉진하는 역할을 하며 결국 팀 전체의 성장을 도왔습니다. 하지만 서건창 선수의 경력은 최근 몇 년간 많은 시련을 겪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칠십칠 경기에 출장해 타율 이 할 이 푼 사 리에 그쳤고 이어진 해에는 사십사 경기에서 타율이 이 할로 더욱 하락했습니다. 장타력이 두드러지는 타자가 아니었던 그에게 이러한 타율의 급락은 그의 브랜드 가치에 큰 타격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기아는 그의 훈련 과정을 꾸준히 관찰하면서 그가 전성기 시절의 모습은 아니더라도 일정 수준 이상의 기량을 회복할 수 있을 것이라는 자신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결국 기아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중순 서건창과의 계약을 완료했습니다. 서건창에게는 경기에 출장할 기회가 더 필요했고 기아는 김선빈을 대체할 수 있는 경험 많은 내야수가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이러한 서로의 필요를 잘 충족시키는 계약이었고 동시에 기아에게는 팀의 리스크를 관리할 수 있는 하나의 보험과도 같았습니다. 서건창 선수의 계약 조건은 기본 연봉 오천만 원에 추가적으로 칠천만 원의 인센티브를 포함하여 총액 일억 이천만 원으로 구성했습니다. 이는 그의 자존심을 지켜주면서도 그가 마지막 기회로 여겨 땀을 흘릴 수 있는 동기를 부여한 계약이었습니다. 서건창은 이 조건을 받아들였고 실제로 이 인센티브 조건을 모두 충족시킨다면 그것은 그가 팀에 상당한 공헌을 했다는 의미가 될 수 있습니다. 사실상 기아에게는 그가 인센티브를 전부 달성하는 것이 이상적인 시나리오라 할 수 있었는데요. 서건창은 현재 기대를 충족시키고 있으며 인센티브 조건을 차근차근 충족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고려하면 실질적으로 그의 이천이십사 년 연봉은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서건창은 치열한 내야 경쟁을 뚫고 실력으로 개막 엔트리의 한자리를 확보하면서 시즌 초반 재기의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처음에 그의 연봉과 계약 조건을 봤을 때는 큰 기대를 하지 않았을 수도 있지만 그의 방망이는 여전히 그의 명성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시즌이 열다섯 경기밖에 진행되지 않아 아직 모든 것을 확신하기에는 시기상조이지만 서건창은 현재 타율 삼 할 팔 푼 오리의 뛰어난 타격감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는 매우 인상적인 수치입니다. 또한 그는 볼넷 선택도 우수하여 출루율이 오 할 일 푼에 이르고 장타력까지 더해져 장타율은 오 할 육 푼 사 리로 최고치를 기록 중입니다. 규정 타석에는 약간 못 미치지만 오피에스는 일 할을 훌쩍 넘는 놀라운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서건창의 활약은 단순히 개인 성적이 뛰어난 것을 넘어서 기아 타이거즈가 시즌 초반 마주한 여러 위기와 악재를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을 주고 있다는 점에서 주목할 만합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시즌 초반 주요 야수들의 연속 부상으로 큰 어려움에 직면했습니다. 나성범과 황대인이 햄스트링 부상으로 전력에서 이탈했고 리드오프로 시즌 초반 활약이 눈부셨던 박찬호마저 허리 통증으로 일 군 명단에서 제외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팀은 방망이는 물론 일루수 자리까지 필요로 하는 큰 공백을 마주했습니다. 이때 서건창이 나서서 자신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며 이 공백을 최소화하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서건창은 현재의 공격 수치가 증명하듯 팀 타선의 윤활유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때로는 일루수 수비에도 참여하며 팀 야수 운영의 폭을 넓히는 중요한 역할도 하고 있는데요. 그의 활약 덕분에 기아는 백업 일루수를 추가로 올릴 필요성을 피하며 급한 불을 끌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경기마다 뛰어난 활약을 펼치며 여러 차례 경기의 영웅으로 떠오르기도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서건창 개인적으로는 아직 에프에이 자격을 행사하지 않고 있는 만큼 추가적인 동기부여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서건창 선수는 만 삼십오 세 이상이 되어 C등급 자격이라 올해 자신의 타격 실력을 입증한다면 시장에서 다시 수요를 발생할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과거 방출되었거나 그런 상황에 처했던 선수들을 효과적으로 활용해온 기아의 역사 속에서 서건창의 사례는 또 하나의 긍정적인 예로 기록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요. 이범호 감독은 현재 서건창의 실력을 보고 성범이나 선빈이보다 못할 것이 없다고 평가하면서 벌써부터 내년 에프에이 자격을 얻는 것에 대한 걱정을 표현하며 그의 활약에 대해 기쁜 마음을 드러냈습니다. 더욱이 서건창은 최근 친정팀을 상대로 결정적인 역전 안타를 치며 눈부신 활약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에 대해 염경엽 감독은 진작 엘지에 있을 때부터 잘하지 옅은 청개구리 같다니까 라며 제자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면서도 기아에서 이렇게까지 잘할 줄은 솔직히 생각하지 못했다고 솔직하게 말하며 그의 성장에 놀라움을 표시했습니다. 서건창 선수는 이전 엘지 시절에 실제로 내가 에프에이 계약을 맺으려는 욕심도 있었고 잘해야 한다는 강박감 때문에 오히려 몸에 힘이 들어가고 기회가 주어졌을 때마다 부담을 느꼈었다. 그러나 기아에서는 이러한 압박감이 줄어들고 내가 팀을 위해 뛴다는 마음가짐으로 경기에 임할 때 힘을 쏟으면 된다라는 생각을 했다. 이런 접근 방식 덕분에 현재 좋은 결과가 나오고 있으며 이는 나에게 큰 행복을 가져다주고 있다. 기아라는 팀이 우승할 수 있도록 진짜 목숨을 걸고 노력하겠다. 서건창은 팬들의 끊임없는 응원에 대해 깊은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며 올 시즌 기아 타이거즈 팬들이 다시 한번 우승을 기대해보는 것도 좋을 것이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밝혔습니다. 서건창의 활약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알려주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며 선수들의 소식을 계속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